예, 오늘은 숨겨진 보화를 볼 수 있는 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어, 주로 비유로 이제 말해 주셨어요. 그래서 뭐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겨자씨와 누룩 비유, 그리고 세 가지 어, 감추인 어, 비유, 이런 세 가지 세 비유를 통해서 천국이란 과연 어떤 곳이냐를 우리에게 알려준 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하시기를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이에 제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께 큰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며 밭에 심기운 네 가지 밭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뭐 돌짝밭, 길가, 그리고 뭐 가시덩굴밭, 옥토, 뭐 이 네 가지 비유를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제자들이 이 비유가 끝난 후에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요. 예수님 어째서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까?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무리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래서 이 비유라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삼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이 비유를 통해서 천국이 무궁무진하게 깨달아져요. 그러나 예수가 어떤 분인지 관심 없는 자들에게는 이건 그냥 뚱딴지 같은 소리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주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했을 때 그 수만 명의 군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는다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그대로 그 무리들의 추대를 받았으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이 원했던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피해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많았지만 예수님의 의중을 제대로 깨달았던 제자는 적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에서 어, 사람들이 오병이어 그 기적에 다 놀라고 있었을 때 예수님이 가르침을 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래서 나를 먹고 마시지 않는 자는 아버지를 영생을 얻을 수 없다. 이런 가르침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이 말씀 어렵다고 다 떠나요.
그때 예수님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근데 남은 사람들이 이렇게 답변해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디를 가리올까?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 법이 배가가 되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천국은 뭐와 같다고요? 밭에 감추인 보화 같아서, 그리고 극히 값진 진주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이는 사람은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천국을 삽니다. 나 자신도 바쳐요. 그런데 팔았는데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왜죠? 천국의 가치가 보이니까. 내까짓 것 팔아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게 아니까. 그러니까 나를 팔아서라도 천국을 구매하려 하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 볼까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이 즉시 어떻게 했죠? 기뻐했다 했어요. 기뻐했다. 기뻐하면서 자기의 소유를 팔았다 했어요. 억지로 한 것이 아니었어요. 아깝게 여기면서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왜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했었을 때 음, 필리핀 마닐라에 헌옷을 보내는 사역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곳이 송파구 문정동에 있었던 교회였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좀 부촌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헌옷을 받아서 이제 필리핀에 보내려니까 꽤 메이커 괜찮은 옷들도 있고요. 어떤 옷은 야, 이거는 보내기 아까울 정도로 옷 상태 좋다, 뭐 이런 느낌을 받은 옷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들이 이것을 준비하면서 거부면서 필리핀 마닐라로 보내는 작업을 할 때 이 옷은 내가 받으면 참 좋겠다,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우연찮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 적인가 친척을 통해서 한 티셔츠 헌옷을 좀 받은 기억이 있었어요. 우리 티셔츠 입어보면 알겠지만 어, 지금 우리 사모님 입은 티셔츠나 뭐 학림 청년 아, 서, 선생님이 입었던 티셔츠나 다 면티잖아요. 근데 그 옷은 좀 면 같지 않고 부들부들한 거예요. 근데 좀 티가 뭐 물이 묻어도 금방 말라요. 야, 시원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작업할 때 입으면 딱 좋겠다 하고 그 옷을 입고, 뭐 저는 이제 어렸을 적엔 태안의 농어촌에서 자랐으니까 농사 심부름할 때 그 옷 입었어요.
어느 날 할머니가 비료푸대 좀 리어카에 실어서 좀 날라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비료푸대 날르려면 흙 묻고 땀이 젖잖아요. 그래서 그 티셔츠 입고 날랐어요. 한참 일을 하는데 한 어르신이 저보고 깜짝 놀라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 지금 베르사체 티셔츠 입고 비도, 비료푸대 나르고 있냐고. 베르사체 뭐냐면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거든요. 이게 굉장히 비싼 옷이었어요. 근데 저는 베, 그 촌놈이었으니까 베르사체가 뭔지 모르니까 외출용으로 입어야 할 옷을 작업하는 데 써버리고 만 것입니다. 제가 그 옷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구분해서 입지 않았고 작업복으로 입었던 거예요. 우리가요, 가치를 모르면 가치 없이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을 이 땅을 버리면서까지 소유하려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그냥 하나 가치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요. 믿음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모든 자들의 것은 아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로 전하실 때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는 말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올바로 아는 자들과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자들에게 더욱더 선명하고 생명력 있게 역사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변화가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담긴 진리들의 가치들을 보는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가치가 마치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는 것 같이 되기 때문입니다. 돼지는 진주가 필요 없죠. 진주가 앞에 있다 한들 그게 보물인지 알지 못하며 그저 한 끼 먹을 사료만 찾습니다. 그런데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 마음이 순전한 자들은요, 이 성경 속에서 예수께서 비유 속에 담아둔 그 감추어둔 진주들을 기어코 찾아냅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갈급한 마음으로 찾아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널지라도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선명히 들린다면 우리는 그것을 쉬히 걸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들리십니까? 들리신다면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시고, 들리지 않는다면 내게 정말 지금 중요한 게 무엇인지 주님의 말씀을 갈급한 마음으로 찾아 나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복음서에서 말하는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선배들 중에서는 그 나라가 너무 선명해 보여서 목숨을 바쳐서 주님 나라를 위해 사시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와 더불어 복음이 처음 전해지는 어떤 곳에도 다 순교가 일어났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가 너무 선명해 보이니까 목숨까지 그냥 초개와 같이 벌어버립니다. 이런 헌신이 가능한 이유는요, 단순히 열심 때문이 아닙니다. 열심 너머에 있는 복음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안목이 저와 여러분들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게 보여서요, 기독교도를 박해하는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평생을 복음을 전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지위, 그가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의 위치, 그가 가지고 있는 로마인의 시민권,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풍부함, 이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나에게 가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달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내 모든 것이 다 배설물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순교로 그의 삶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해로 여겨질 만큼 하나님 나라가 그 안에서 반짝반짝 빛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누군가 자기를 따르게 되려면은 어, 이런 비유를 한 적이 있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이와 같아야 된다 하면서 이 비유를 하는데 망대 건축의 이야기를 해요. 누가 망대를 건축하려고 하는데 건축을 하려면 자기가 가진 건물 그 자재가 건축을 완공할 수 있을 만큼 자재가 충분한지 안 충분한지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계산하고 건축을 시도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해요. 또 전쟁을 나갈 때 상대방의 군사와 자신의 군사를 헤아리고 그제서야 전쟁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무슨 말씀하냐면 나를 따르는데도 헤아림이 필요한데 주님을 따르는 그 헤아림의 비용이 무엇이냐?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셨어요. 모든 것을 버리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중도 탈락해요. 건물을 짓다가 중간에 건축을 중단하게 돼버려요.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를 향해서 한 얘기가 아닙니다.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너희의 모든 소유를 버려야 비로소 나를 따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올바로 된다는 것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이미 내가 주님을 위해서 너무 포기한 게 많은데 더 포기해야 되나? 버려야 할 것, 포기할 것만 보이면 우리는요, 아직 천국의 가치를 제대로 보고 있지 않은 이유인지도 일런지도 모릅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 말씀을 계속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버리는 게 아니라 얻는 것입니다. 억지로 얻는 것이 아니라 기쁨 가운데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자기 부인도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쳐 죽여 주십시오, 이렇게 버리는 게 버림이 아닙니다. 천국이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그거 얻으려 자연스럽게 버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은 마치 이를 발견한 자가 기뻐하면서 돌아가면서 밭을 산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버림이 보입니까? 얻어지는 천국이 보입니까? 그래야 건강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온전하게 깨달아질 때만이 저희의 신앙이 주님 앞에서 자원한 헌신이 될 수 있고 우리가 하는 모든 헌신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것에 집중하면요, 신앙생활이 멀고 힘들고 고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포기하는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 것의 가치가 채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게 된다면, 우리에게 채워질 하나님의 그 보화가 있다는 사실에 집중하게 된다면, 버리고 헌신하는 하라는 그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로 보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의 짐을 질 테니 나의 멍에를 지라 하셨습니다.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은요, 고통의 멍에를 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 앞에 나의 것을 맡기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짐을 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될 때 짊어야 될 수많은 짐은 무겁고 벅차지만 주님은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며 예수 그리스도가 주어진 미션으로서 짐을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천국의 가치를 알수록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짐이 가볍구나 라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저희 모두가 밭에 감추인 천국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따 말씀이 마치고 기도할 건데 우리 개인 기도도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 감추인 천국이 너무 선명히 보여서 그 천국 안에서 기쁨 누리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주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단단한 식물을 먹어도 강건해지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저 가운데 더욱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시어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그 깊은 천국의 가치, 그 보화를 보는 안목이 생길 수 있는 능력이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으로부터 자유롭게 기도하는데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우리 순복음교회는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거든요. 주여 삼창하고 뜨겁게 기도하시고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